안녕하십니까. 저는 웹스시스템코리아 기술지원부에 있는 강동형입니다. 지금 알아보실 것은 솔리드웍스의 하드웨어 및 시스템 요구사항을 확인하는 방법에 대해서 안내하고 있습니다. 자, 시스템을 어떻게 확인을 하는지는 인터넷 익스플로러 상에서 solidworks.com에 들어가시면 됩니다. solidworks.com에 들어가시면 페이지가 나타나시는데요. 하단부에 있는 Supporting User라고 해서 System Requirement, 시스템 요구사항에 대해서 선택을 하시면 되십니다. 선택을 하게 되시면 SOLIDWORKS 제품군에 대한 기본적인 지원이 어떻게 되는지 페이지가 나타나게 됩니다. 해서 매년마다 2016년도 현재 최신 버전이죠. 최신 버전까지 해서 3년간에 대한 지원 시스템을 확인하실 수가 있습니다. 처음에는 OS 부분입니다. OS는 Windows 7, 32비트, 64비트, 그리고 8, 8.1, 10 버전으로 되어 있고, 해당되는 버전이 어떤 것이 지원하는지는 초록색 체크 표시가 된 것으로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하드웨어적으로는 8기가 이상의 메모리를 요구를 하며 디스크 용량은 5기가 이상이 필요하다는 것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이것은 버전이 올라감에 따라서 변화가 될 수 있는 부분입니다. 그리고 비디오 카드, 어떠한 비디오 카드를 지원을 하는지를 링크를 걸어서 확인을 할 수가 있는데, 여기에 보시면 그래픽 카드 드라이버를 찾아서 설치를 하실 수도 있습니다. 해서 컴퓨터 vendor가 어떤 것인지를 선택을 해 주실 수가 있겠고요. 선택하신 다음에 자신에게 맞는 컴퓨터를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해당되는 컴퓨터를 사셨을 때 들어가는 그래픽 카드를 선택을 하신 다음에 현재 사용하고 계시는 SOLIDWORKS 버전을 선택하시고 OS의 버전을 확인을 하시면은 그래픽 카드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 파란색을 선택을 해주시면은 그래픽카드 버전이 드라이버가 다운로드를 받을 수가 있기 때문에 아주 빠르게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다음으로 어떠한 프로세서들이 사용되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는데요. 최근에는 이제 64비트 OS 시스템을 필요로 하게 됩니다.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 product라고 해서 나와 있는데 하단부에 더 자세한 내용이 나와 있으므로 아래쪽에 있는 것을 보시면 되시겠고, Others라고 해서 antivirus 프로그램이 어떤 것을 지원을 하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기 보시면 antivirus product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지원을 하고 있습니다. 아베스트, 에셋, 카스퍼스키 등 굉장히 다양한 antivirus product를 지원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고, 최근 Windows 10 업그레이드 때문에 문제가 되고 있는 몇몇 프로그램들도 빠르게 인증을 하고 있는 상태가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은 eDrawings입니다. eDrawings는 Windows뿐만이 아니라 맥에서도 지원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고 어떻게 지원하는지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네트워크를 사용을 하시는 SolidWorks Network License Manager 같은 경우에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어떠한 버전이 지원을 하는지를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조금 전에 확인을 하고자 했던 마이크로소프트 product 같은 경우에는 Windows 10이나 각각 OS 버전에 따라서 그리고 Windows 또는 Internet Explorer, 엑셀 등이 어떤 것을 지원을 하는지를 확인하실 수가 있겠고, 마지막 부분의 End of Life 부분은 마지막으로 지원을 하는 버전과 패치 버전을 확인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그래서 Windows 7, 8, 10 이런 식으로 올라가게 되고요. 인터넷 익스플로러도 8, 9, 10, 11 이런 식으로 계속 올라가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 다음 Product Management 부분인데요. Product Management 부분은 SolidWorks PDM에 대해서 어떤 것들을 지원을 하느냐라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CAD 에디터와 Contributor와 Viewer, 그리고 web client, 아카이브 서버, 데이터베이스 서버 등 다양한 것을 지원을 하는 것을 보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런 식으로 새롭게 컴퓨터를 구매를 하시거나 어떤 버전이 지원이 되는지 확인을 하고 싶으실 때는 solidworks.com에 있는 Hardware and System Requirement를 확인을 하시면 되시겠습니다.